특별히 잘못 먹은 것도 아니고 평소 생활이 많이 달라진 것도 아닌데 자꾸 배는 불러오고 자꾸 입에서는 구역질이 나오니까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에게 나타난 현상을 설명을 하고 뭐 때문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들의 진찰을 다 하고 나서 선생님이 묻기를 결혼하셨습니까? 예, 결혼했습니다. 얼마나 됐습니까? 삼 년 정도 지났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아기는 있습니까? 그랬더니 아니요, 아직 없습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당신의 질병은 다름 아니라 상상임신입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결혼하여 아이를 얻고 싶은 그 마음에 자꾸만 생각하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배가 불러오고 또 자기도 모르게 헛구역질이 나서 그렇게 고생하고 있는 거. 이 결혼한 남자들에게 가끔씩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상상 임신에는 그 속에 생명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습니다. 아무리 배가 불러온다고 한들, 아무리 입덧을 이박 삼일, 한 달, 두 달 한다고 한들 그 속에는 생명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돌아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오늘 이 말씀을 그대로 보자면 믿는 자는, 즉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저의 죄를 다 속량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믿는 사람에게 앞으로 십 년 동안 예배생활 잘하면 영생을 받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믿는 순간 이미 영생을 가졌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가질 것입니까? 가졌습니까? 가졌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지난 한 주일 동안 돌아보면 아쉬운 점도 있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할 일도 있겠지만 분명한 사실 한 가지는 이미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영생을 소유했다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영생을 가졌다는 것은 천국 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천국 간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비록 나의 모습이 세상 속에서 이렇다 저렇다 타박은 받을지언정 때로는 나도 마음에 들지 않는 나의 모습 때문에 고민이 있다고 하더라도 분명한 사실 한 가지, 그런 나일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자녀라고, 또한 하나님은 나를 백성이라고, 하나님 나라 천국 백성이라고 이미 칭하시고 영원한 천국의 처소를 예비하여 주신 사실, 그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신앙으로 살아가면서 사도 바울이 깨닫고 자기의 신앙을 고백했던 것이 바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신앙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바르고 믿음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인정받을 만한 그런 귀한 생활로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풍성함을 맛보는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할렐루야. 믿는 사람이 여기서 딱 멈출 때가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예수 믿으면 죽어서 천국 간다. 영원한 천국에서 산다. 이것만 딱 생각하고 이 땅의 삶은 어차피 나그네 인생이고 벗어야 될 장막집이니 고생하더라도 고통당하더라도 그러려니 하고 살아야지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한편으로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은 이 말씀에 더하여 붙이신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가 구원받아 천국 갈 분명한 소망과 확신을 가지고 살아갑니다마는 천국 갈 때까지 하나님께서 죽도록 고생만 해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믿는 자에게 복의 권세를 주시사 누리되 어떻게 해요? 풍성하게 누리고 나누되 베풀되 어떻게 해요? 끊임없이 베풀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까지 믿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이요, 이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믿음의 삶입니다. 오늘 이렇게 한평생을 살았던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도 또한 영원한 생명을 이미 받았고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믿음과 신앙을 재정비하고 세워가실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을 하면서 먼저 고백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나는 살았다, 그런 고백이 아니라 나는 죽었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이십 절 앞부분에 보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당시 십자가는 사형을 집행하는 형틀입니다. 이 십자가에 달렸다라고 하는 것은 죽었다라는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비록 내가 직접 십자가에 올라가서 손에 못을 박고 또한 발에 못을 박아 죽은 것은 아니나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죄값을 다 치르시니 예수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모든 죄가 깨끗하게 사해졌음을 믿는 것이 십자가에서 내가 죽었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죽었다라고 고백하실 때에 때묻은 나의 육체는 십자가에 못이 박혀 이미 깨끗하게 사함받았다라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옥 가는 운명에 놓여져 있는 나는 죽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사망 권세 아래 놓여있던 내가 오히려 부활의 산소망을 가지는 새 생명이 되었다는 사실, 그 사실을 사도 바울같이 확신하고 영원한 천국에 이를 때까지 분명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지혜로운 선생님에게 하루는 제자가 찾아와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 예수님께서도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 선생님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도대체 이 죽는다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선생님이 깊은 고민에 빠져 있는 제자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 저기 있는 공동묘지 거기 가서 거기서 네가 하고 싶은 욕 마음대로 다 하고 세상 천지에 들을 수 없는 욕을 거기다가 다 쏟아붓고 와라. 그 제자가 가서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가서 뭐 입에 담지 못할 거 다 쏟아내고 왔습니다. 돌아온 제자에게 선생님이 묻습니다. 그래, 그들이 뭐라고 하더냐 그랬더니 아니요, 아무 소리도 없습니다. 그 다음날 다시 선생님이 제자에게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가서 그 사람들에게 세상에서 받을 수 있는 칭찬과 격려, 존경의 모든 말들을 다 쏟아놓고 오너라. 그 제자가 가서 열심히 좋은 말, 복된 말, 존경하는 말 다 쏟아놓고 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묻습니다. 그래, 오늘은 무슨 소리 하더냐 그랬더니 아니요 선생님, 오늘도 아무 소리도 없습니다. 이때 선생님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죽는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와 같단다.
나를 인해서 욕하고 나를 인해서 화를 내면 그것을 참지 못하는 내가 십자가 아래 다 죽는 겁니다. 자존심 조금만 건드리면 참지 못해서 발끈했던 내가 십자가 아래서 다 죽는 겁니다. 마음에 들지 않으면 한순간에 돌아서 버리는 나, 뜻이 맞지 않으면 끝까지 반대하며 고집 세웠던 내가 십자가 아래서 다 죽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로 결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죽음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의 지나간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볼 때에 내가 기준이 되어서 뱉어내었던 많은 감정들, 그 감정들을 다시 한번 십자가에 내어 맡겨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성품으로 변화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죽었다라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이 그 다음에는 뭐라고 고백했을까요? 여러분들이 상강, 생생, 생각하시는 것처럼 이번에는 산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도 바울은 굉장히 긍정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고린도 교회라고 하는 곳에 참 문제가 많았습니다. 앞선 나인 지도자들도 그렇고 일반 성도들도 그렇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고린도 전서와 후서를 통해서 낱낱이 지적할 때에 세상에 어떻게 교회가 이럴 수가 있겠느냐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교회를 비난하고 책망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그 교회를 살려낼 수 있는 방법과 가능성을 찾아서 끝까지 그들을 격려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죄수로 로마에 갔습니다. 이젠 사람들을 마음대로 만날 수도 없고 복음을 전할 수도 없었습니다. 겨우 집에 찾아오는 사람 정도야 복음을 전하고 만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거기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편지를 썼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비록 내가 감옥에 있으나 이 편지를 받는 누구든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소원하여 편지를 쓰니 그 편지를 받은 사람이 자기가 읽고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고 옆집 사람한테 전해주고 그 근동에 있는 사람들한테 나누어 주니 오히려 감옥에 있던 사도 바울을 통하여 더 많은 생명들이 살아나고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난 겁니다. 지나간 한 주간을 한번 돌아보십시다. 우리의 삶이 긍정적인 게 많을까요? 부정적인 게 많을까요? 여러분, 뉴스를 일주일 동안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살아날 것이다, 회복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 거의 못 들어보셨을 겁니다. 경제 성장률이 상향으로 돌아섰다라는 이야기 아마 못 들으셨을 겁니다.
취업 문제가 더 좋아졌다라는 이야기 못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회적으로 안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 부정적인 이야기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 개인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지나간 한 주간의 삶이 그전주보다는 얼마나 많이 달라지고 나아지셨습니까? 청년들은 취직 문제를 여전히 고민합니다. 결혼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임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장사를 시작해봤지만 사업이 잘 되는 것도 아닙니다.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고 치료를 받고 있는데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면 나아지고 회복되어져야 되는데 주사바늘은 더 늘어나고 의사 선생님들은 이것저것 더 검사해보자라는 이야기만 많이 들려집니다. 저는 이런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만 사십 세가 된 앉은뱅이와 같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사십이라는 나이를 가리켜서 불혹이라, 세상의 그 어떤 일에 대해서 미혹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참 좋은 표현으로 그 나이를 지칭합니다. 근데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는 조금 다릅니다. 어릴 적부터 그 앉은뱅이를 고치기 위해서 의사를 만나고 돈을 써봤지만 하나 차도가 나지 않습니다. 달라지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십 년 동안 애쓰고 수고했으나 바뀌어지지 않았습니다. 나이 사십이 되어 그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나는 절대로 일어설 수 없다. 나는 절대로 걸어 다닐 수 없다. 그것이 바로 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입니다. 오늘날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나는 절대로 불가능하다. 나는 절대로 안 된다. 누가 나를 설득하더라도 나는 절대로 넘어가지 않겠다. 이런 고집과 아집이 부정적이고 안 된다라고 하는 생각 속에 가득 차 있는 겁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찾아오셨습니다. 병든 자를 고쳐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배고픈 사람을 배불리 먹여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죽은 자를 살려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셨습니다. 사람은 말을 내뱉고도 지키지 못하는 한계가 있지만 예수님은 말보다 행동을 통하여 능력을 나타내시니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고 회복되어지고 참된 위로와 평강이 넘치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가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 성전에 들어가셔서 하나님, 이 예루살렘과 유대 땅에 있는 모든 지체장애인들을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시각장애인들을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변화산에 높이 올라가셔서 하나님께서 아기를 낳지 못하는 사람에게 생명을 잉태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사업이 잘 되게 하여 주셔서 물질로 풍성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혈루증으로 고통당하는 여인, 사람들이 그의 행동에 대하여 나무랄 것을 생각했지만 조심스럽게 예수님께 와서 옷자락을 만지는 즉시 십이 년 동안 고생했던 그의 혈루의 근원이 말라버린 겁니다. 시각장애인이었던 한 사람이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렇게 찾아왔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의 눈을 뜨게 해 주셨습니다. 문제가 많은 인생, 생각하고 고민한다고 해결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를 끌어안고 주님 앞에 나아가 은혜와 긍휼을 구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낫게 하시고 참된 은혜와 평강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시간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의 문제를 주님 앞에 오직 내어놓고 해결받아 평안 가운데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가는 삶, 그런 삶의 가치는 얼마나 크게 차이가 날까? 우리 한번 말씀을 통해서 살펴봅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사람들을 붙잡아 폭력을 가하는 폭행자였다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 믿기 전에는 사람을 잡아 폭행하는 것을 그치지 않고 생명을 빼앗는 살인자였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나서는 죽은 사람도 다시 살려내는 기적의 사람이요, 영원한 지옥으로 달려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천국으로 발걸음을 옮겨가는 축복의 사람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여러분, 내가 죽었던 시절 나의 모습은 별반 값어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때에 그런 나를 통해서 한없는 은혜와 평강을 통해 세상 가운데 능력 있는 삶, 가치 있는 삶, 복된 삶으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급한 시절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마음속의 주인으로 모시고 다른 사람에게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옛날처럼 시간의 여유가 많지 않은 시절이 되었습니다. 말을 아주 느리게 하는 아버지와 아들이 살았습니다. 두 사람이 산에 나무를 하러 올라갔는데 그만 돌이 굴러 내려와서 아버지는 그것을 못 보고 아들은 봤습니다. 이때 아들이 아버지 돌 굴러가유 라고 말하는데 이미 돌은 아버지에게 와서는 그만 그 자리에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어처구니 없이 아버지를 잃은 아들이 자기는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결혼해 아이를 낳고 나서는 그 아이에게 아버지 돌 굴러가요, 이거 빨리 해. 빨리 연습해. 그래서 빨리 연습하도록 훈련을 잘 시켰습니다. 이제는 되었겠다. 그 아들을 데리고 산에 나무를 하러 올라갔죠. 아들이 보니까 돌이 굴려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아버지 돌 굴러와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그 돌을 피했습니다. 그런데 그만 죽고 말았어요. 왜냐하면 아버지 돌이 두 개네요. 그렇게 말을 했단 말이에요. 이 말은 빨리 하는 걸 못 배웠던 겁니다. 할아버지 그렇게 세상을 떠나가시고 아버지조차 잃어버렸던 이 손주가 나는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아버지 돌 굴러가요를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 빨리 할 수 있도록 훈련이 되었지요. 서울 사는 친구에게 야, 누가 빨리 하나 우리 한번 내기하자. 그래가지고 아버지 돌 굴러가요 빨리 했습니다. 서울 사는 친구가 씩 웃더니 한마디 합니다. 아빠 돌! 뭐 돌 굴러가요까지가 필요 없는 거지. 급할 때는 그냥 아빠 돌이면 충분합니다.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척들, 말씀을 통해서 하나하나 설명하고 그 마음속에 감동이 될 때까지 여유가 있고 관계가 맺어질 때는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때로는 급할 때가 있습니다. 설명이 필요 없고 또한 안내가 필요 없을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천당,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라고 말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시대에 영혼 살리는 일이 그렇게 여유있지는 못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을 이끌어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것이 그렇게 여유있지는 못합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 더 필요한 시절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전에 그렇게 내벗지 못했던 나 자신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십자가 아래에서 하나하나 다 죽여나가되 이런 귀한 마음을 주시사 나를 통하여 생명을 구원케 하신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하는 성찬 예식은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시간입니다. 나를 위하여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나를 위하여 다시 살아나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이 말씀을 두 마디로 줄이면 성찬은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을 결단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하는 성찬 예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의 모습 하나하나는 다시 한번 십자가에 못 박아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만들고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삶을 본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